경매스쿨 현미경의 치우입니다. 구독과 알림은 잊지 마시고 먼저 한번 꼭 눌러주세요. 또 현미경 단체 톡방에서 올라오는 부동산 정보와 경매 정보도 함께 여러 사람들과 나눠 보시기 바랍니다. 공익직불제는 농업활동을 통한 환경보전, 농촌 공동체 유지, 먹거리 안전 뭐 이런 것을 공익에 증진하도록 농업인에게 보조금을 지원하는 그런 제도예요. 그동안은 쌀 직불금, 밭 직불금, 조건분리 직불 등으로 분리해서 직불금을 수령했지만 이제는 기본형 공익직불제로 통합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공익직불제는 크게 선택형 공익직불과 기본형 공익직불로 나눌 수가 있어요. 선택형 공익직불에는 경관보전 직불과 친환경 직불, 그리고 논활용 직불이 있습니다. 단순히 이렇게 보면 무슨 말인지 잘 모르니까 조금 더 쉽게 풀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관보전은 자연 경관을 해치지 않으면서 농업을 영위하니까 경관보전 직불을 신청할 수 있는 지역이 따로 있고, 농업을 하면서 친환경으로 농사를 짓는다라는 것을 인증하면 친환경 직불제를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논활용 직불은 현재 쌀이 과잉 생산되고 있으니까 논에 콩이나 다른 작물을 심어서 쌀 생산량을 줄이면 신청할 수가 있는 그런 직불금이에요. 이런 직불금은 모두 선택해서 신청하고 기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공익직불제 중에서 선택형 공익직불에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여기에 농업인이라면 당연히 수령하는 기본형 공익직불금이 있는데 일정 면적이 넘어가기 때문에 면적직불금이라고 해서 주는 직불금과 면적이 작지만 농업인으로 인정되기 때문에 주는 소농직불금으로 나뉘어집니다. 결국 농업인으로 인증되기만 하면 어떤 형태의 공익직불제도 신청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죠. 농지원부가 농지대장으로 바뀌면서 농업인 인증은 결국 동사무소, 면사무소 담당이 아니라 농산물 품질관리원의 농업경영체 등록으로 넘어갔다라고 보는 것이 현실적인 거예요. 그렇다면 농산물 품질관리원에서 농업경영체 등록을 마치면 모두 공익직불금을 신청할 수 있느냐? 그것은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농업인이라고 인증되었다라고 하더라도 농지를 휴경하거나 아니면 농사를 더 이상 짓지 않겠다라고 하는 폐경을 하는 경우 그 면적만큼 직불금을 신청할 수가 없습니다. 또 경영체 등록기간이 삼 개월 미만이면 신청 등록이 거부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경영체 등록을 삼 개월 지나서 공익직불금을 신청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한 번이라도 공익직불금을 신청하여 수령한 적이 있으면 조금 더 수월하게 직불금을 신청할 수 있으며 신청은 매년 새롭게 해야 합니다. 물론 변동사항이 있으면 미리 변동사항에 대한 것도 자세하게 문의하여 직불금을 부정 수령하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직불금을 부정 수령하면 직불금을 환수되는 것은 물론이고 직불금을 수령한 그의 영농 경력을 인정받지 못하는 경우가 생겨요. 단순히 영농 경력을 인정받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다음에 공익직불금 신청도 상당히 까다롭게 진행되며 농지를 사업용 토지로 인정받지 못해서 세금을 더 많이 내는 그런 경우도 생기더라고요. 직불금 신청 등록 기간은 지역별로 차이가 있지만 대부분 사월에서 오월 사이에 신청을 받습니다. 신청은 지자체 읍면동에서 하며 여기서 미비된 서류는 보완해서 다시 새롭게 작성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틀렸다고 해서 그냥 두시지 마시고 문의해서 다시 보완 작업하여 작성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월 일일부터 사월 이십팔일까지 공익수당 신청이 있고 직불금 등록증, 환경협약서 등은 농지 소재지 읍면동사무소에서 발급받아서 자신의 주소지에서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지자체 읍면동에서 신청사항을 조사하고 공익직불금 등록증을 발급합니다. 보통 이런 것은 유월 달에 시행하는데요. 보통은 신청 거부자나 신청 요건이 미비한 경우 보완을 하게끔 유도합니다. 일정 기간이 지나도 보완이 불가능한 경우 다음에라도 요건을 보완하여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칠월에서 구월까지는 직불금 신청한 농업인에게 준수사항과 이행점검을 실시하고 당해년도 직불금 등록 대상자를 확정합니다. 보통은 이때 거의 직불금 지급금액이 확정되는데 아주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직불금액은 증액되거나 감액되는 일이 거의 없죠. 지급금액 산정은 시월까지 대부분 마치고 십일월부터는 직불금을 지급합니다. 직불금은 시군구로부터 십일월에서 십이월 사이에 지급합니다. 공익수당은 보통 지역에서 쓸 수 있는 지역화폐로 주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직불금은 통장으로 지급됩니다. 이 직불금에 대한 논란은 항상 끊이지 않아서요. 부정 수령하는 경우 또 신고한 것과 다른 부정 수급 문제도 끊이지가 않고 있어요. 문제는 알고 부정을 저지르건 몰라서 부정으로 직불금을 타건 직불금에 대한 것은 만만치 않은 후폭풍을 감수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미리 직불금에 대한 요건과 자격을 문의하고 작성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 특히 등록 신청 직전 연도 농업 외 종합소득 금액이 삼천칠백만 원 이상인 등록자는 직불금 농업인에서 제외됩니다. 또 농업에 이용하는 지급 대상 농지 면적의 합이 천 제곱미터가 되었다가 다른 사람에게 매매로 혹은 임대로 천 제곱이 되지 않는 경우에도 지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따라서 해당 직불금 지급 대상자 등록 전에 자신이 요건에 부합되는 것인지 아니면 요건에 미비한 것인지를 꼼꼼히 따져보셔서 적법하게 등록하시기 바랍니다. 농업 직불금은 여러 가지 문제와 얽혀 있기 때문에 특히 영농 경력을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직불금을 꼭 수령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